네, 안녕하세요. 샷스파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이는 쏘렌토 풀체인지, 그러니까 쏘렌토 MQ4 차량이죠. 쏘렌토 MQ4 차량을 최초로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전에 한번 리뷰해드린 영상이 있지만 그건 좀 너무 난립으로 찍었다는 평가가 있어서 오늘 제대로 살펴볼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단 먼저 헤드램프를 살펴보면요, 헤드램프가 네 개짜리 반사판 타입 엘이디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개짜리 반사판 헤드램프가 장착된 이유는 이 차량은 스타일 옵션을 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스타일 옵션을 넣으면 프로젝션 헤드램프로 바뀝니다. 그리고 프로젝션 헤드램프로 바뀌면서 또 한 가지 변하는 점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쪽에 들어가는 전구 방향 지시등이 엘이디 방향 지시등으로 바뀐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이쪽이 엘이디 방향 지시등으로 변경되면 이제 어떤 형상으로 바뀌냐면 이 데이라이트가 방향 지시등 역할을 겸용하도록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와 데이라이트는 완전히 딱 붙어있는 타입은 아닙니다. 헤드라이트 커버가 이제 데이라이트랑 일체형으로 되어서 일체감을 줄 것이라고 저 개인적으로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는 데이라이트는 따로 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떨어져 있는 부분 사이는 한 요 정도? 대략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데이라이트가 있고 일 센티미터 안쪽으로 헤드램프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릴과 헤드램프가 완전히 이어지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그릴 안쪽으로 꺾이는 라인은 데이라이트로 만들어지고 있고요. 위쪽으로 꺾이는 라인은 헤드램프가 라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기아자동차가 타이거 노즈, 단순히 코나이코 그릴이 아니라 타이거 페이스 디자인 코드가 이번 쏘렌토에서 굉장히 잘 드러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이 파이브도 이런 형상이고 신형 셀토스도 이런 형상이니까 앞으로 나오게 될 기아자동차들은 거의 다 이런 형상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되어 있고 위쪽에는 이상한 상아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죠. 이게 뭐냐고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사실 위쪽은 차량이 양산형이 아니기 때문에 테스트카기 때문에 임시로 장착해 놓은 부품이고요. 보닛과 범퍼가 색이 다른 이유도 테스트카기 때문에 서로 다른 부품을 임시로 끼워 놓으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하단부는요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원래 레이더 판넬 같은 경우에는 요 가운데 범퍼 요 부분에 딱 레이더 판넬이 달리는데 이 차량은 아쉽게도 어댑티브 크루즈가 빠진 차량이라서 레이더 판넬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개등 같은 경우에는 요 부분에 들어갑니다. 이쪽 끝쪽으로 들어가고요. 기존의 기아자동차에서 많이 사용하던 아이스큐브 안개등은 아쉽게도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저는 아이스큐브 안개등이 굉장히 예뻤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게 많은 분들이 너무 오래 사용하면서 질렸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사 세대 쏘렌토부터는 안개등 형상을 바꾸어서 뾰족한 형태의 엘이디 안개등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산타페는 안개등이 인스퍼레이션 트림에만 적용되는 거에 비해서 쏘렌토는 상당히 아랫등급부터 안개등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개등이 가운데 부분으로 옮겨지면서 여기 옆쪽은 약간 밋밋하겠다. 위장막이 휘어졌을 때도 아, 여긴 도대체 왜 여기 도대체 뭘로 하려고 이렇게 밋밋하게 남겨놨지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에어 인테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에어 인테이크가 장착되어 있어서 여기로 공기가 들어가면 앞바퀴 앞쪽으로 바퀴가 나와서 에어 커튼을 형성을 합니다. 에어 커튼을 형성을 해서 이렇게 휠 공기 저항을 줄여주는, 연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장치가 장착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휠 부분도 살펴보고 뒷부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 휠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가장 기본형에 들어가는 십칠 인치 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휠 디자인은 사실 그렇게 나쁜 휠 디자인은 아닌데 이 휠이 좀 작고 타이어가 두꺼우니까 상대적으로 휠 디자인이 좀 덜해 보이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타이어가 굉장히 두껍고요. 타이어는 컨티넨탈의 크로스 컨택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휠 디자인을 자세히 살펴보자면 여러가지 다이아몬드 커팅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모습이고요. 그 하이브리드라서 어쩔 수 없이 공기 저항을 막기 위해서 막아놓은 부분은 이렇게 블랙으로 처리해서 멀리서 보면 이 휠 스포크가 굉장히 날렵해 보이도록 처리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휀더 가니쉬는 이렇게 앞 휀더부터 운전석 도어까지 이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적용되면 디자인적 특성뿐만 아니라 소비자에서 좋은 점이 있는데요. 도어 단차를 볼 때 여기 윗부분이 잘 맞나 안 맞나를 보시면 됩니다. 맞나 안 맞나를 보시면 도어 단차를 어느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소비자한테는 가장 좋은 점이죠. 이 차량은 현재 블랙 outside mirror 커버가 적용되어 있는데 실제 이 커버가 적용될 예정은 아닙니다. 이것도 전면 범퍼와 동일하게 테스트용 부품이 적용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뒷부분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 차량이 밝은 색이니까 아무래도 이런 부분이 잘 띕니다. 이쪽에 살짝 세단의 스포일러처럼 이렇게 뒷유리 밑단을 깎아놓은 모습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그 밑으로 다시 각을 준 부분, 그걸 또 밑에 꺾어놓은 부분, 여기를 또 꺾어놓은 부분 해서 굉장히 차체 라인이 잘 드러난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형부터 이런 스포일러가 제공되는 이유는 여기 아래에 들어가는 리어 와이퍼를 감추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 리어 와이퍼가 작동되는 반경을 보면 여러 가지 좀 남는 공간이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오른쪽 끝부분이 좀 심하게 남고요. 위쪽 부분도 굉장히 닦이지 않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위쪽 부분은 사실 그렇게까지 거슬리진 않을 것 같은데 여기 열선 라인 기준으로 요 한 줄, 두 줄, 세 줄 정도는 굉장히 거슬릴 것 같습니다. 특히 왼쪽 끝이 많이 남는데요. 이 차량은 큐엠식스입니다. 일반적인 에스유브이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남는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도 리어 와이퍼가 이 정도 부분, 여기 요 정도 부분, 그리고 여기 요 정도 부분은 닦이지 않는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리어 램프는 전구형 리어 램프입니다. 바깥쪽은 전구형 브레이크 등이고 안쪽은 전구형 방향지시 등입니다. 전구로는 아무래도 빨간색일 때 안쪽 전구를 이용해서 노란색 깜빡이를 점등시키기 어렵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살짝 처리를 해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대각선에서 보면 실제로 볼 때는 카메라에서 보는 것처럼 그렇게까지 주황색이 티가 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에어 인테이크처럼 생겼지만 실제로는 에어 인테이크가 아닌 그냥 플라스틱인 파츠가 붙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원래 여기에 reflector가 들어가는 자리인데 테스트 카라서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짜 머플러는 여기서 볼 때는 조금 조금 티가 나지만 요 살짝 위에서만 봐도 가짜 머플러인 게 티가 나지 않을 정도입니다. 저 가짜 머플러 처리는 굉장히 잘 해놨다고 보여집니다. 네, 지금까지 쏘렌토를 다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샷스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